색칠하고 있어.
우리 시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나왔습니다. 지금 뭘 만들고 계신 건가요?
마법집이요.
마법집을 만들고 계신 건가요?
네.
무슨 생각으로 만드시고 계신 건가요?
아빠요.
아빠 생각하면서 만드는 거예요?
네.
우와! 아빠 선물 주는 거예요?
네.
감사합니다. 시아가 잘 만들어주면 아빠가 마법집에서 살면 되는 건가요?
네.
네. 그 안에 누구누구 살고 있어요?
어, 곰돌이랑 토끼.
아, 곰돌이랑 토끼가 마법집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?
네.
와, 곰돌이가 토끼는 뭐래요?
음, 아빠 좋대요.
응, 아빠 좋대요. 네. 시아는 어디 있어요? 시아도 같이 살 거예요? 아, 여기 있었어.
여기 뚜껑 왜 안 날리지?
봐봐봐. 반대쪽, 반대쪽. 그렇지, 거길 열어야지. 자, 아빠 마법집 만들어줘서 고마워요.
네.
사랑해요.